우리 아가서 4장 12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신자를 다 사랑하십니다. 영적으로 성장한 신자이든 영적으로 어린 신자이든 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던 신자이든 초신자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는 결코 차별함이 없습니다. 여러 명의 자녀를 가진 부모가 모든 자녀를 한결같이 사랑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는 우수한 자녀라고 더 사랑하고 좀 모자란 부족한 자녀라고 덜 사랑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신자를 사랑하는 면에 있어서는 모든 성도들을 최선을 다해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면에 있어서는 다릅니다. 물론 우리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께 어느 정도 기쁨을 드리지만, 하지만 특별히 하나님께 더 큰 기쁨을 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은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에 대해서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특별히 신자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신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술람미 여인도 예수님을 참으로 기쁘시게 하는 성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녀를 너무나 기뻐하셨고 그녀를 많이 칭찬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가진 신자가 예수님을 참으로 기쁘시게 하는 신자인지 살펴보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그들의 마음이 세상의 유혹에 대해서는 꽉 잠겨 있고 예수님께만 열려 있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크게 기쁘시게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솔로몬 왕은 술람미인을 향해서 먼저 잠근 동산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잠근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한 사람 이외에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비밀스러운 정원, 즉 비원을 말합니다. 비원은 공원과 다릅니다. 공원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원은 오직 왕만이 들어갈 수 있고 왕만이 거닐 수 있는 곳입니다.
솔로몬 왕은 혼자 있고 싶거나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오직 자신만 이용할 수 있는 울타리가 쳐진 비원이 정원을 갖고 있었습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이런 비원과 같이 오직 솔로몬 왕을 위한 그러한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덮은 우물 봉한 샘이라고 말하는데, 이 표현들도 술람미 여인은 오직 솔로몬 왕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한 말입니다. 여기서 동산, 우물, 샘은 모형론적으로 다 우리 신자의 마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신자의 마음은 세상에 대해서는 꽉 잠겨져 있고 오직 예수님께만 열려져 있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진 신자가 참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그러한 신자가 예수님의 정결한 신부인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의 마음이 잠겨져 있지 못합니다. 세상의 것들에 대해 마음을 활짝 열어놓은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신들의 마음을 주님께도 열어놓았지만 또한 세상의 물질, 세상의 권력, 명예, 세상의 자랑과 쾌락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결코 잠근 동산이 아닙니다. 이러한 마음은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더럽혀진 마음이고 순결하고 정결한 신부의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온전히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마음은 예수님께만 열려있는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들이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놓은 마음입니까? 만약에 어떤 여성이 사랑하는 남자뿐만 아니라 모든 남자를 보고 웃어주고 모든 남자에게 다 마음을 열어준다면 그 여자는 결코 정숙한 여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남자는 그런 여자를 신부로 맞이하는 것을 원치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오직 왕이신 예수님만이 이용하실 수 있는 비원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왕의 비원인 우리 마음의 목적은 오직 예수님께만 즐거움과 쉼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과 원수되는 이 세상이 주는 기쁨과 즐거움과 쾌락에 결코 마음을 열어놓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은 더럽혀지게 되고, 그래서 우리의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깨끗한 샘물을 제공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자는 자신의 마음을 잠근 동산으로 만들기 위해 마음을 잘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잠언 4장 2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본질은 마음이기 때문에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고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들어가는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보는 것, 우리가 읽는 것, 우리가 듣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결국 우리의 마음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눈과 귀와 생각을 철저하게 지켜야 됩니다. 그것들을 세상을 향해 열어놓으면 세속주의와 인본주의적인 가치관들과 풍습과 쾌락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서 우리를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우리의 보는 눈과 듣는 귀와 생각을 지키는 가운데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만 듣고 예수님을 생각하기 위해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몇 개월 전부터 요 근처에 있는 헬스에 가서 헬스를 하고 있는데 헬스장에는 세상 음악이 나옵니다. 세상의 음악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헬스장에 가면 먼저 저를 주님의 보혈로, 저의 귀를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하고 그 세상의 음악이 저에게 조금이라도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예지만 우리가 모든 삶의 가운데 우리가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을 철저하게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을 향해서는 꽉 닫혀져 있고 대신에 예수님에 대해서는 마음이 점점 열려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잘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 너무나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기쁨교회 성도들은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 늘 깨어 주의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유혹에 대해서는 꽉 잠겨져 있고 오직 예수님께만 열려있는 잠근 동산과 같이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은밀하고 축복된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향기로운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크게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 13절 14절 우리 아가서로 돌아가서 아가서 4장 13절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 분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의 잠근 동산에서 나는 것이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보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과수나무들과 꽃들은 풍성한 과실을 맺거나 정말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좋은 나무들과 꽃들입니다. 이것들은 술람미 여인의 성품과 인격이 너무나 향기롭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술람미 여인의 마음은 오직 솔로몬 왕에게만 열려있는 마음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에는 아름다운 인격과 성품의 열매가 주렁주렁했기 때문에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을 참으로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향기로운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도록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먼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포도나무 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8절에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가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기원해 줍니다. 또 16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셨는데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고 열매가 항상 있기를 원해서 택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신자에게 맺기를 원하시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의 열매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우리의 삶 가운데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예, 우리의 마음이 이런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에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드립니다. 첫째로 사랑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로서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주는 사랑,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주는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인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가장 존귀한 자로 여기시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은 의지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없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의지적인 사랑입니다. 성령의 열매로서의 사랑이 어떠한 성격을 갖고 있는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7절에서 4절부터 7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까지 내용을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러한 것들이 성령의 열매로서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 열매는 희락입니다. 기쁨입니다. 성령의 열매로 주어지는 희락도 인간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열매로서의 희락은 외부적인 환경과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심지어 고난 가운데서도, 정말 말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쁨이 넘쳤는데 그러한 기쁨이 성령의 열매로 주어지는 기쁨입니다. 세 번째 열매는 화평입니다. 화평은 평화와 평안이라는 의미와 같은 의미입니다. 성령의 열매로 주어지는 평안도 우리 인간의 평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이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이고 잠시 잠깐입니다. 환경에 지배되는 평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결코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한결같은 평안입니다. 예수님은 폭풍우 가운데서도 배에서 편안하게 주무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평안이고 성령의 열매로서의 평안입니다. 우리 주위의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것에 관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한결같은 그 평화가 성령의 열매로서의 평화입니다. 네 번째 열매는, 성령의 열매는 오래 참음입니다. 이 오래 참음도 인간적인 노력으로 오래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인내가 부어져서 오래 견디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의 열매로서 오래 참게 될 때 다른 사람에게 학대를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될 때에도 분노하지 않고 잘 참고 견디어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로서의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용서하고 이해하기 때문에 인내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열매는 자비입니다. 자비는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는 마음, 또 상대방에게 친절을 베풀려고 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보다 내가 유익을 많이 얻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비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에게 축복을 줄 수 있을까? 늘 생각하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열매는 양선입니다. 양선이란 말은 선한 행위나 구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일반적인 선한 행위나 구제가 아니라 성령님으로부터 나오는 선한 행위와 구제입니다. 성령의 다섯 번째 열매가 자비인데 남을 긍휼히 여기고 남에게 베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인데 그 자비가 행동으로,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양선입니다. 일곱 번째 성령의 열매는 충성입니다. 성령의 열매로서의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배반하지 않는 마음, 변치 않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신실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성은 상황에 따라, 이익에 따라 변하는 마음이 아니라 언제나 변하지 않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여덟 번째 성령의 열매는 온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온유라고 들으면 그냥 성품이 부드러운 좀 약한 사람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로서의 온유는 결코 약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본래 온유를 뜻하는 헬라어는 야생마가 주인의 가장 부드럽고 조용한 명령에도 순종하도록 길들여졌다라는 뜻입니다. 그 야생마는 힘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주인이 원하는 대로 힘의 방향이 조정된 것뿐입니다. 온유한 그리스도인이란 자신 안에 뜨거운 힘과 열정을 갖고 있지만 그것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절제가 성령의 열매입니다. 절제는 성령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통제하는 것, 자신을 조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전에 우리 신자 안에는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절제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지 않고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절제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우리 신자들 이야기하는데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신자들을 부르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을 본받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가운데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갈 때 그것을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이런 주님의 성품과 인격을 가진 사람을 주님은 쓰십니다. 제가 수년 전에 온누리 교회 세미나에 참석해서 그 당시 미국 대통령 때에 고위 공무원이셨던 고 강영우 박사의 특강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말하기를 미국의 최고 공직자 등용 기준이 3C라고 합니다. Competence, Character, Commitment. 먼저 능력을 가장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사람의 인격을 보고, 또 그 사람의 헌신을 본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준은, 교회의 기준은 다릅니다. 인격이 가장 먼저입니다.
윌로우 크릭 교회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쓰신 책을 읽어봤더니 이분이 처음에 직원을 뽑을 때에 좀 인격이 부족하더라도 능력 위주로 뽑았다고 합니다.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만나면은 이제 성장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능력 있는 사람 위주로 직원을 뽑았는데 막상 직원을 뽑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인격이 변하는 것이 양안에서 잘 이루어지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직원들을 뽑아가지고 너무나 많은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가장 먼저 보는 것은 인격을 보고 직원을 뽑는다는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도 무엇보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 즉 성품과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과 교제할 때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교제하지 않고는 다른 여러 가지 영적 훈련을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과 교제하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신 대로 순종할 때 맺어지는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술람미 여인으로 상징되는 이 신자가 이런 향기로운 성품과 인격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잠근 동산에서 주님과 개인적이고 은밀한 교제를 나누는 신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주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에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가운데 우리의 인격이 주님을 닮아가고 성품이 주님을 닮아가는 데에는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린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콩나물은 몇 주 사이에 다 커버리지만 참나무는 자라는데 수십 년이 걸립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으로 성품으로 이렇게 성장해 가는 것은 하루 이틀이나 1년이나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10년, 20년, 일평생 걸리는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결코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성령님과 교제하는 생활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성품과 인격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성령의 열매가 점점 점점 더 열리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쁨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성령님과 늘 개인적이고 친밀한 교제를 지속적으로 누림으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는 가운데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감으로 정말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상에 부흥의 생수를 흘러 보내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크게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 아가서로 돌아가서 아가서 4장 15절, 아가서 4장 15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여기서 예수님은 술람미 여인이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일 뿐만 아니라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내라고 하는 것은 강이랑 같은 의미입니다. 레바논은 높은 산지로 그곳에 만년설이 덮여 있었는데 그곳으로부터 강이, 시내가 흘러내립니다. 그 강이 지나는 땅은 농경지가 되고 정말 아름다운 화초와 곡식들이 자라는 물된 동산이 됩니다. 예수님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다시 말해서 그 안에서 생수강이 넘치는 성령 충만한 그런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술람미 여인의 안에서 정말 생수의 강이 차고 넘쳐서 그것이 흘러가서 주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흘러가서 그들을 살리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들을 부흥케 하는 그런 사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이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미 시간이 많이 갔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첫 번째와 두 번째 포인트였기 때문에 이것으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신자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지만 모든 신자들이 동일하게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의 마음이 세상에 대해서는 꽉 잠겨져 있고 오직 예수님께만 열려진 그러한 성도들입니다. 두 번째, 자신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가운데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점점 닮아가는 성도입니다. 세 번째로는 자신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생수의 강을 주위에 흘러 보내서 잃어버린 많은 영혼들로 하여금 주님을 만나게 하고 생수를 얻게 하고 새롭게 변화시키는 그러한 성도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